제가 그 hands-on의 능숙도 그리고 방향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지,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정확하게 밀어주는지를 확인하고 잘하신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안 하고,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다 그럼 한 번 더 하고요. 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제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일단 힘이 좋아야 돼요.
어떻게?
<laughs> 자, 지금 여기 됐잖아요.
네.
딱, 딱 공중에 뜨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니까 어려운 건 확실하게.
음, 어려운 것만 확실하게.
왜냐면 남들도 다 어려워하거든요. 그냥 그거 못해가지고 일을 못하는 거예요. 어차피 난이도 높은 거는 하나 아니면 두 개밖에 안 돼요. 그것만 확실하게 해주면 되잖아요. 먼저 발만 떼게 해요. 이때부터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로 딱 대줘야 돼요.
오, 올랐다.
이때부터 다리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서 딱 잡아줘야 돼요. 이, 이 사람의 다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리를 완전히 뒤로 넘깁니다. 그때도 안 보여요, 이게 잘. 그래서 계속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탁, 네, 왜 주물럭거리면은 좀 그러니까.
이렇게 터치해요?
<laughs> 네, 여기서 무릎만 피면 돼요. 무릎만. 무릎만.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허처처처처. 여기, 여기, 여기. 발 안쪽 면만 붙여요. 그래야 피부로 느낀다고요. 내 다리가 여기 있다는 걸. 발간력 골반 넓이. 쳐쳐쳐. 무릎만 접고. 아, 오케이. 좋았어요. 아, 나이스. 아유. 그래서 어떻게든지 청각 신호를 동원해도 되고 촉각 신호를 동원해도 돼요.
둘 다 해도 돼요?
어떻게든지 이, 다, 이 사람이 다리 위치가 보이게 만들어주면 돼요. 눈 뜨고 뭔가를 조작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눈 대신 다른 감각기관을 사용할 뿐이지. 이런 어려운 자세들은 강사의 역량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져요. 좀 더 과감하게 터치를 해줘도 돼요. 이 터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몰라요, 이 사람은.
네, 맞아요.
타타타타타. 자, 자.
처음 좋았어요. 그리고 그
항상 이 동작의 주동관절이 무엇인가, 주동 근육이 무엇인가를 가장 먼저 봐야 됩니다. 수리아 A의 주동관절이 무엇인가는 이 움직임의 방향이 선형인가 회전인가에 따라 달라지죠. 수리아 A 같은 경우는 앞뒤로 앞뒤로 움직이다 보니까 전부 다 관절이 척추가 주동관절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리아 A를 할 때 어떤 신체 부위가 가장 길어지면 좋을까? 를 봤을 때 척추가 가장 길게 움직이는 게 무조건 좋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걸 먼저 항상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내려가면은 수리아 A부터 아사나의 설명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 다른 예시 말고 수리아 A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아사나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손과 발이 공중에 떠 있을 때 무조건 길게 움직이자. 그 다음에 손과 발이 바닥에 닿았을 때 무조건 회전하자. 이 개념이 나와줘야 됩니다. 요 세 가지가 먼저 굵은 줄기를 나와주고 그 다음에 곁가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 다음 차투랑가 단다에서 상완골이 몸통에 붙으면 안 된다. 방향이 두 개가 생기니까. 그래서 보상작용이 발생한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곁가지에 해당합니다. 보면은 이 내용이 되게 설명하기도 쉬워요. 키워드 몇 개만 정리하면은. 그래서 요걸 먼저 확실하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유가 되면은 나머지를 설명하는 걸로. 자, 이걸 할 때 먼저 시연자를 놓고 설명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 배울 때도 생각해 보시면은 요가 아사나의 움직임에 대해서 선형인지 회전인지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구령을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수리아 A, inhale hands up, Exhale 내려가서 바닥 터치. Inhale head up. Exhale chaturanga danda. 여기까지만 구령을 넣은 다음에 지금 이게 앞뒤 앞뒤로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을 선형 움직임이라 한다. 그리고 다시 올라와 주시면 이렇게 선형 움직일 때에는 그 선형 움직임에 맞는 구조를 가진 관절이 주동관절이 되는데 척추가 겹겹이 일렬로 쌓여 있으니까 척추가 주동관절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척추가 최대 길이로 움직이는지 혹은 척추의 굴곡신전이 잘 일어나는지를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하다. 근데 척추의 굴곡신전은 대부분 다 잘 일어나요. 그래서 척추가 최대 길이로 움직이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두개골의 위치를 봐야겠죠. Inhale hands up.
생각했던 것보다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좀 당황을 했고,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포인트 단어를 좀 찝어서 해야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느꼈어요.
글로 쓸 때는 그렇게 크게 막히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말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말이 너무 장황해지고
많이 전달할 수 있어요.
또 뭘 내가 말하려고 했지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사전에 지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감각, 뭐 계통, 뭐 운동신경, 뭐 이런 용어를 저는 다 안다고 생각하고 저도 모르게 말을 하면서 많이 생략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아니요, 저 이해 안 됐는데요? 이런 질문을 딱 받으면 아, 사실 이해가 안 될 수 있겠구나. 그때 당황을 했습니다.
Inhale up. Exhale down. 여기까지 움직임을 봤을 때 우리의 몸이 앞뒤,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선형 움직임이라고 하고요.
사실 준비하면서 나는 이걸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말할 때 되게 자신감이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 내 말을 사람들이 믿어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나름 준비를 포인트만 준비해서 상위 차원으로 말해야지 했는데 막상 말하다 보니까 이 상위 차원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하위 차원을 끌고 오게 되고, 그래서 상위 차원을 설명하고 하위 차원을 가려고 했는데 상위 차원에서 갑자기 하위 차원 갔다가 다시 <laughs> 상위 차원으로 왔어서 당황했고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겠다 생각했습니다.
수업 시간 때는 임팩트 있게 중요한 것만 전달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요한 단어 위주로 좀 간결하게 기억에 남게끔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면 터치를 어, 어디를 할 수 있는지는 우리가 먼저 살펴보면 먼저 두개골, 손, 발, 골반.
궁금한 게 많고 질문이 많은 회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회원들을 만나도 내가 덜 불안하려면 일단 공부를 훨씬 더 많이 해야 되겠고 알고 있는 지식이 많아야겠구나.
수업에서 필요한 능력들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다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섯 개 분야로 타겟팅을 하면은 그것만 확실하게 해놓으면은 어차피 수업 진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도 제가 계속 이 지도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몇 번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구령 넣었을 때 딱 일정 수준 올라가니까 더 이상 안 늘었잖아요. 딱 거기까지 금방 올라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사람이 평소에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는가, 그러니까 경력이 얼마나 되는가에 따라서 그 설명의 풍부함이 되게 달라지는 거예요. 좋은 책을 많이 읽었는가, 그런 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설명하는 것도 그냥 와 줄줄줄 읽는 게 아니라 순서가 정확하게 다 정해져 있어요. hands-on은 많이 하면 좋을까요? 많이 하면 안 좋을까요? 네, hands-on은 많이 하면 안 좋습니다. 왜냐면 이 육 번에 동조화가 있잖아요. 요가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구령을 넣어주잖아요. 그래서 요가는 구령과 청각 정보가 중요하지 hands-on과 체감각이 주가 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 체감각과 hands-on은 거의 보조로만 들어가 줘야 되고 메인은 구령을 잘 넣는 게 중요하다. 자, 그리고 hands-on도 정해진 부위만 터치를 해야 된다. 정해진 부위. 이 정해진 부위라 하면 뭐냐면요, 움직임이 시작하는 부위 있죠. 움직임의 시작.
그 수업하기 전에 회원들한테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내가 몇 개를 정해서 얘기를 해주고 오늘 수업을 하라는 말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오늘 이런 hands-on을 갑자기 하고 싶어졌어요. 예를 들어 우르드바 같은 걸 할 때 어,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그런데 그, 그것을 상대방이 정확하게 납득하고 받아들이는 거랑 갑자기 생뚱맞게 선생님이 잡는데 어찌 할 줄 모르는 거랑 완전히 그 효과가 다르니까요. 그래서 먼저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납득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수련해서 확실하게 합의를 보고 방향으로 나아가면은 훨씬 수련 효과가 좋다는 것이죠. 이 해부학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그 요가 관련된 이윤이 나오니까. 그 지금은 운동 있죠. 뇌는 운동을 위한 구조물이다. 이게 지금 신경과학의 거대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도 다 나올 거지만 감각, 감각은 운동을 위한 감각이다. 중간세포는 왜 있습니까? 운동을 위한 중간세포이다. 전부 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무릎 관절, 무릎 동그라미 하시고 무릎, 그 다음에 경첩관절 동그라미 별표. 경첩관절은 일단 첫 번째로는요, 길이를 변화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그런 경첩인 이유는 속도를 조절하기 위함, 속도. 길이를 변화도 동그라미 하시고 속도를 조절하기 위함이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길이 변화가 우선되고 그 다음에 속도가 조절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도를 할 때 무릎을 접는 그러한 동작, 그 다음 팔꿈치를 잘 접는 동작, 이러한 동작들이 포함된 수업과 포함되지 않은 수업에는 이제 회원들의 만족도 차이가 좀 크겠죠. 발의 두 가지 기능은 기능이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기능이 두 가지인 인체 구조물은요, 해부학 교재에서 그 뉴만의 Kinesiology 같은 그런 교과서에서 상당히 자세하게 다룹니다. 원래 보통 하나의 형태의 하나의 기능만 가지고 있는 게 정상입니다. 하나의 형태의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러한 구조물들이 가끔 나오는데 그중 하나가 발입니다. 또 하나가 횡격막이에요. 횡격막.
그래서 첫 번째는 충격 흡수, 그 다음은 견고한 안정성. 그 두 가지 기능이 있다. 한 형태의 두 개의 기능을 만들, 만들어내기 위해서 인체가 어떤 방식을 선택했냐면, 왜 그렇게 수많은 관절을 갖게 되었을까를 물어보면 한 형태의 두 가지의 기능을 갖기 위해서 그러한 복잡한 구조로 진화하게 된 것이다 라고 그냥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예측.
해부학적인 지식이 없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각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나만의 단어를 꼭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제가 비밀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요가 강사가 회원을 터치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건 다 비밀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비밀이냐?
그래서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항상 이 근거가 정확해야 되고 내 스스로 자신감이 그 근거에 기반해서 있어야 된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서 아는 거에서 더 나아가서 정확한 근거들을 좀 수집하는 작업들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것도 계속 반복해야 좋아지는 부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연습을 많이 타인한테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 운동이라는 것은 절차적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움직임이 정확하다면 그 다음 움직임은 견고하게
요가클럽에서 현금을 비용으로 쓰려면은 대략적으로 어디다가 많이 쓰냐. 요가 선생님을 고용하는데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이미 선생님들은 자리가 다 차 있고 그분들한테만 이제 고용을 하고 있고, 제가 해부학을 능력 검정 시험을 좀 많이 확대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서 이 해부학 시험 출제 문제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만들어 주실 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셔서 저랑 같이 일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론 실기 교육. 요가 수업을 운영해 주실 선생님은 그다지 필요하지 않거든요. 이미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미, 이미 충분해요. 그런데 요가 교육을 맡아주실 분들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되게 많은 수요가 몰리게 되고, 이 이론 실기 교육이 안 되고 그냥 요가 수업만 하는 분들한테는 사실상 거의 뭐 수요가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마-, 만약에 지도자 과정까지 맡아줄 수 있는 분이다. 그러면 진짜 대박인 거예요. 요가클럽에서 하는 지도자 과정, 제가 지금 한 거 있죠. 한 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다른 데서 수업을 하시고, 이게 가장 이윤이 많이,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포커스는 전부 다 교육에 맞춰져 있다는 거. 교육에서 가장 큰 이윤이 나온다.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의 차이. 중추신경계는 변수가 많습니다. 중추신경계는 왜 변수가 많습니까? 연결이 복잡해서. 그래서 거리가 긴 거죠. 말초신경계는 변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제공하는 교육 서비스가 중추신경계의 발달을 위한 것인지 말초신경계의 발달을 위한 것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뭐 수능 공부 이런 걸 하, 하잖아요. 그러면은 변수가 많다는 걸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학생들마다 학습법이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걸 미리 염두에 두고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죠. 우리 말초신경계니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공식이 딱 정립되어 있어야 되고 그 공식 그대로 판매를 해야 됩니다. 이 동원 그리고 비율 부호화, 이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수축할 때는 근섬유를 이만큼 동원한다, 혹은 근육 집단을 이만큼 동원한다. 그래서 동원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두 번째 근육을 또 똑같은 방법으로 수축을 할 때는 딱 필요한 만큼만 근섬유를 동원하게 돼요. 그런 것들을 비율 부호화라고 부릅니다. 여기 나와서 수리아 A 구령을 넣어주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단체 수업하는 것처럼 매트를 쫙 깔고, 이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지금 우리가 조별로 거의 일 대일 아니면 이 대일로만 했잖아요. 그 경험만 들고 가면요, 수업도 못합니다. 이- 여기서 안 해놓고 가면은 단체 수업을 절대 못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를 맞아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가장, 가장 약한 매. <laughs> 처음부터 숫자 카운트를 바로 놓지 마시고 먼저 각 동작의 빈야사들 구령이 있잖아요. 전체 사람들의 움직임이 끝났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세요. Down dog도 한번 down dog을 간 다음에 바로 구령을 넣는 게 아니라 이 뇌가 아직 적응을 못하니까 down dog을 하고 한번 뒤척뒤척을 해요. 그 다음에 stop이 돼요. 그러면은 <laughs> 내가 뒤척거리는데 저 사람이 구령을 넣어. 그러면은 그거 하나하나가 에너지 소모. 그 다음에 자, 수리아 A에서도 딱 구령 한 번만 넣을게요. 수리아 A. Inhale, hands up. Exhale, 내려가서 바닥 터치.
Inhale, hand up. Exhale, chaturanga danda.
Inhale up dog.
Exhale, down dog. Inhale, one, two, three, four, five.
Inhale 걸어가서 head up, exhale.
Inhale, hands up. Exhale, Samasthiti.
아, 상당히 좋으시죠? 아.